안녕하세요. 마틸다랩의 강민주입니다. 여기 오기 전에 잠깐 오셔서 적어주신 내용을 좀 봤는데요. 지금 많이 주신 질문 중에 하나가 과연 지금 TensorFlow나 지금 CUDA에서 지금 개발된 것들이 얼마나 쉽게 Poplar로 이제 전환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번 세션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세서가 지금 GPU와 지금 구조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도록 프로그램을 하기 위해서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GPU는 기존에 그 HBM 메모리에 그 데이터를 먼저 올려놓고 거기서 이제 처리를 하는 것 반면에 지금 IPU에서는 그 모델과 처음 input 텐서를 IPU의 프로세서에 적재한 이후에 이제 processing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작업이 이제 선행 작업이 좀 있고요. 지금 GPU에서 보는 것처럼 속도 차이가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에 실제 결과를 얻어내는 데는 속도가 엄청 빠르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병렬 컴퓨팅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CPU, GPU, IPU 다 각각 다른 방식으로 병렬 처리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기존의 CPU 작업이 이제 SIMD 방식으로 Single Instruction Multi Data를 처리하는 거라면 지금 GPU는 그것을 이제 thread, multi thread를 도입한 SIMT 방식을 했고요. IPU는 이제 실제로 HPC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MIMD, Multi Instruction Multi Data를 처리하는 그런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각 processing마다 같은 연산을 하는 게 아니라 각각 다른 연산을 할 수 있는 구조로 이제 되어 있고요. GPU하고 가장 다른 점을 이제 설명드리자면 지금 그전에 프롬 구조에서 보시면 그 GPU에 있는 HBM 메모리를 shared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processing이 일어났을 때 변수들이 이쪽에 저장이 되기 때문에 그런 값들을 이제 처리하기 위해서 locking이 걸린다든지 여러 가지 이제 제약들이 생기게 되죠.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BSP 방식으로 IPU에서는 그런 부분을 이제 multi processing을 하면서 shared memory가 아니라 각각 local에 있는 local 타일 코어 옆에 있는 메모리를 사용함으로써 locking이 걸린다든지 이런 제약이 전혀 없이 연산을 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BSP가 동작하는 방식을 이제 먼저 보게 되면요. GPU라고 보시면 여기 이제 각 layer들이 이제 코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지금 IPU에서는 이걸 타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개의 프로세서가 있다고 하고 했을 때 지금 GPU에서 처리하실 때 보면 각각 multi processor를 처리할 때 각각 프로세서마다 이제 연산을 시키는 이런 작업들을 하게 되는데 지금 BSP 방식으로 처리할 때 각각 연산을 하고 그 다음에 싱크를 마치고 그 값을 다시 exchange하고 computing하고 sync하고 이것을 그 프로세서 내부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프로세서도 다 연결되어 있는 구조라서 그 다른 프로세서하고도 데이터를 교환을 하면서 연산을 할 수 있다. 이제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마크 1 프로세서가 있고 이번에 지금 마크 2 프로세서 이렇게 두 가지가 지금 나와 있고요. 가장 익숙하신 CUDA하고, 그러니까 엔비디아 GPU에 있는 CUDA하고 지금 GraphCore IPU가 지원하는 그런 소프트웨어 stack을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쪽 하드웨어는 뭐 동일하다고 보시고요. 개발 환경 이제 세팅하실 때 보면 드라이버가 있고 뭐 cuDNN 같은 거 설치하시고 그 다음에 위에 가상 환경에 뭐 TensorFlow라든지 PyTorch라든지 뭐 그 외에 Keras 이런 것들을 설치하시고 이제 사용하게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동일한 IPU 드라이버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CUDA와 동일한 Poplar SDK를 이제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CUDA에 보면 각각 이제 여러 가지 DNN이라든지 다른 그 math <coughs> 라이브러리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 Poplar에서 동일하게 그런 라이브러리를 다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는 그럼 TensorFlow나 PyTorch 같은 것들과 어떻게 통신을 하느냐, 이제 그 부분이 이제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구글에 있는 TPU를 사용하게 되면 TensorFlow가 이제 XLA backend를 사용해서 이제 통신을 하게 되는데 IPU에서도 마찬가지로 TPU와 마찬가지로 XLA backend를 사용해서 TensorFlow와 커뮤니케이션을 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PyTorch나 ONNX 같은 경우는 Pabot라는 그 Graphcore에서 제공하는 그 runtime을 통해서 실행이 되도록 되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설명드릴 부분은 주로 TensorFlow 그리고 PyTorch 그리고 GraphCore 자체 framework인 Pabot, 데모 환경은 그 GraphCore GC2 아까 마크 1 프로세서에서 일단 시연을 잠깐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dataset은 CIFAR 10 dataset을 이제 활용해서 한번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개발 환경 준비하는 방법, 그리고 Poplar에서 프로그램을 구동하는 방법, 그리고 병렬 처리하고 어떻게 얼마나 더 최적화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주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NVIDIA SMI라는 command line 통해서 지금 GPU가 이제 설치된 이제 개수나 이제 여러 가지 상태를 모니터링 할 수 있는데요. 이것과 마찬가지로 Graphcore에서는 GC 모니터라는 tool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보시는 machine에는 16개의 프로세서가 지금 장착되어 있고요. 처음 설정을 한다면 GPU 드라이버 설치하듯이 IPU 드라이버 설치하고 CUDA toolkit하고 cuDNN 라이브러리 설치하듯이 Poplar SDK를 설치하고 그리고 나서 그 위에 가상 환경을 세팅하시든지 아니면 뭐 그 시스템에서 그냥 작업을 하실 수 있겠지만 그 TensorFlow, PyTorch 그리고 Pabot까지 이제 설치를 하시면 개발 환경이 준비가 마무리되겠습니다.
Docker를 활용해서 지금 개발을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엔비디아에서 그 Docker 컨테이너들을 제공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GraphCore에서도 지금 여러 가지 형태의 그 컨테이너, 개발 환경 컨테이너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에서 보시면 엔비디아 Docker command가 있는 것처럼 GraphCore에서는 gc docker라는 command가 있고요. Docker로 이제 본 Docker 이미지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Poplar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구동되는지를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뭐 시간도 그렇고 해서 고난도한 그런 작업보다는 가장 쉽게 얼마나 쉽게 바꿀 수 있는지, 그렇게 어떻게 동작되는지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GraphCore IPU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16개 프로세서가 있는데 16개 프로세서가 다 링크가 걸려 있어요. 엔비디아 NVLink도 있지만 그것과 조금 다르게 지금 링크가 걸리는데요. 지금 보시면 16개 카드마다 지금 저희는 카드 타입을 가지고 있는데 카드마다 이제 두 개씩의 IPU가 있는데 쭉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제 각각 두 개씩 이렇게 가상의 IPU가 생성이 되고요. 그리고 4개일 경우엔 또 4개의 묶음, 그리고 8개의 묶음, 16개의 묶음, 이런 식으로 가상의 device ID가 SDK에서 자동으로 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개발자 입장에서는 그 코드에서 device ID를 지정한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전혀 고민할 필요가 없고요. 단지 그냥 한 device를 몇 개의 device를 내가 사용할지만 지정을 하게 되면 SDK가 알아서 그걸 할당해 줍니다. TensorFlow는 아까 이제 말씀 설명 잠깐 드린 것처럼 XLL backend를 사용하는데요. 지금 기존에 이제 TPU 같은 경우는 TPU도 XLL 컴파일러가 있고 그것을 컴파일 된 이제 그래프를 이제 TPU 상에서 이제 구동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IPU 이제 Poplar에서 생성된 그래프를 XLL 컴파일러로 컴파일한 이후에 IPU에서 동작시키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이 일단은 그러면 TensorFlow 내에서 그 device가 어떻게 지금 보이는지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면 그 physical device가 지금 0번 한 개만 보이잖아요. 그렇지만 실제로는 지금 16개의 device가 지금 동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에서는 지금 4개 지금 device가 TensorFlow 안에서 보이는 그럼 코드에서는 그럼 어떻게 이제 인식을 targeting을 할 것인가를 이제 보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지금 TensorFlow는 지금 GraphCore에서 제공하는 패키지가 이제 IPU 패키지가 들어있는데요. IPU 패키지를 import 하신 이후에 그리고 그 IPU에 대한 시스템 설정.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지금 create IPU config에서 이제 시스템을 설정하고 그 다음에 select IPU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IPU를 몇 개를 활용할 건지, 한 개를 쓸 건지, 두 개를 쓸 건지, 네 개를 쓸 건지를 지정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걸 설정을 적용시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이제 실제 IPU를 targeting하기 위해서 IP device를 설정해 주면 끝입니다. 그럼 GPU에서는 이제 동일한 방식으로 이제 하다 보면 이렇게 보통 지정 TF device로 이제 설정하고 쓰시는데요. 뭐 만약에 혹시라도 뭐 이렇게 자동으로 이제 IPU가 할당되는 게 싫으시고 꼭 지정된 아이디의 device를 쓰고 싶다면 그거 역시 select IPU에서 device list를 쭉 주면 그것도 똑같이 쓸 수 있습니다. 그럼 두 가지를 이제 코드에서 한번 볼 건데요. 이쪽이 지금 GPU에서 동작하는 코드, 이쪽이 IPU에서 동작하는 코드입니다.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다른 점은 여기 IPU 패키지를 import하는 부분, 그리고 밑에는 똑같습니다. 밑에는 보시면 모델, 그러니까 layer를 쭉 쌓는 부분, 그리고 여기 이제 메인 쪽에 보시면 IPU 시스템을 설정하는 부분, 그리고 targeting하는 부분, 이 부분만 틀리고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동일하게 문제없이 동작을 하죠. 일단은 targeting하는 방법, 가장 쉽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이제 본 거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TensorFlow에서 실제로 이제 적용을 이제 모델을 이제 코드를 변환할 때 어떤 방식으로 변환하는 걸 보면 뭐 estimator 기반으로 기존에 이제 개발이 되어 있다면 아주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요. Estimator 방식으로 개발이 됐다면 뭐 기존의 estimator 쓰시는 것을 그대로 IPU estimator나 IPU pipeline estimator로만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TPU estimator를 쓰고 계시다면 그대로 IPU estimator로만 변경해 주시면 되고요. 그 외에 이제 distributed 이제 분산 처리를 위한 strategy를 쓰고 계시다면 뭐 TPU strategy를 쓰시거나 이렇게 쓰고 계시다면 IPU strategy로만 변경해 주시게 되면 동일하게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estimator로 구현이 된 이제 classifier나 그런 regression 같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미 구현이 많이 돼 있고 이제 그걸 그대로 가져다 쓰시기도 할 것 같은데요. 그게 아니라면 지금 custom estimator를 이제 구현해서 쓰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기존에 있는 코드를 그대로 바꿀 필요가 없는 게 지금 모델 function이나 input function이나 이런 것들 다 이미 구현을 해 놓으셨을 것이고 그냥 train이나 evaluation이나 predict 같은 게 여기서 estimator 지원을 하기 때문에 지금 기존에 있는 그 모델을 instance 할 때 이 estimator만 IPU estimator로 변경을 해주시면 동일한 구조를 그대로 사용해서 동작을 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IPU estimator에 대한 이제 선언인데요. 지금 보시면 똑같습니다. 앞에는 그 config 설정하고 그리고 targeting하고 그대로 estimator만 지정을 하게 되면 되는 거고요. 이걸 동일한 코드를 만약 TPU에서 구성한다면 동일하게 TPU config를 설정한 이후에 TPU estimator를 설정하면 되는 거죠. GPU라면 GPU에 있는 estimator를 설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여기에 모델을 그대로 function을 input 시켜주면 되는 거죠. 여기에. 그래서 코드를 한번 볼 건데요. 저 설명드린 바와 같이 IPU 패키지를 import 시키시고 뒤에 이제 estimator를 선언하는 부분에서 이제 IPU에 관련된 설정 그리고 config를 하시고 IPU estimator를 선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estimator를 이제 IPU로만 지정해 주시면 동일한 코드가 동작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할 수 있는 게 이제 분산 전략 사용해서 지금 GPU를 사용하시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GPU라고 보시면 이렇게 Distributed Mirrored Strategy에서 device를 0번, 1번에서 두 개의 GPU를 사용해서 이제 구동시키는 방식으로 지금 이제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아까 보시는 설정에서 config랑 두 개 사용하겠다 하고 strategy를 IPU strategy로만 변경해 주시면 동일하게 동작을 합니다. 코드에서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패키지, IPU 패키지 import 하시고 그 다음에 시스템 설정하시고 그 다음에 strategy만 IPU strategy로 변경을 하게 되면 동일하게 동작을 합니다. PyTorch는 뭐 나중에 이 다음 세션에서 최중님께서 좀 더 설명을 깊게 해주시겠지만 PyTorch는 PopTorch라는 그 model wrapping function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model wrapping function을 사용해서 PyTorch를 구동하게 되는데요. 기존에 있는 모델 코드랑 다른 것들 그대로 두시고 PopTorch 그 모델을 PopTorch의 트레이닝 모델로 wrapping해서 사용하시거나 그 모델을 inference 모델 wrapping해서 쓰시면은 동일하게 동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CUDA였다면 당연히 모델을 device, CUDA device로 보내신 거, 네, 이거를 이렇게 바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